안녕하세요. 저희 부부는 함양으로 1박 2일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농월정으로 가고 있습니다. 소나무 숲을 지나 화림동 계곡에 도착했습니다. 바닥이 바위이고 그 위로 힘차게 흐르는 물줄기까지 이색적이고 독특한 풍광입니다. 수많은 시인과 묵객들이 풍류를 즐긴 그 장소에서 떡과 물을 먹으며 저희 부부도 힐링합니다. 다음 장소로 이동해봅니다. 거연정에 도착했습니다. 봉전마을 앞을 흐르는 남강천 암반 위에 건립되어 있는 유형문화재입니다. 물과 소나무 등 자연과의 조화를 통해 선조들의 풍취를 그대로 간직했네요. 저희 부부는 상림공원으로 이동합니다. 보리밭과 양귀비 앞에서 기념사진도 잔뜩 찍고 모처럼 여유로운 시간을 보냅니다. 함양 지안재로 이동합니다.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도 꼽힐 만큼 매력적인 길입니다. 지리산 제1관문을 지나 벽송사로 이동합니다. 벽송사는 절 뒤쪽에 3층 석탑으로 미루어 볼 때 창건 시기는 신라말이나 고려초로 추정된다고 합니다. 경내에는 수많은 문화재가 보존되어 있습니다. 함양 생초 강변에서 잠시 쉬었다가 합천호에 도착했습니다. 합천호가 그림처럼 내려다 보이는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하며 여행을 마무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